호주 정부가 중국에 강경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사실상 포위한 채 실사격 군사훈련을 실시하자 호주는 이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중국 해군 함정과 전투기들은 이천이십오 년 정의의 임무로 명명된 사상 최대 규모의 군사훈련에 참여해 해상 및 공중 목표물 타격을 가상으로 실시했습니다. 이 훈련은 미국이 대만에 백육십육억 달러 규모의 무기 지원 패키지를 발표한 직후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대해 베이징은 자국의 영토 주권을 지키기 위해 강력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경고했는데요. 호주 외교통상부는 중국의 군사행동이 지역 안정을 해치고 긴장을 고조시킬 위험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호주는 대만 해협의 현상 유지를 일방적으로 변경하려는 어떤 시도에도 강하게 반대하며 분쟁은 무력이 아닌 대화를 통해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호주 정부는 이러한 우려를 중국 측에 직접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대만이 역내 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이라고 보고 있으며 이 경우 호주도 직접적인 영향을 피하기 어렵다고 분석합니다. 매년 약 삼조 육천억 달러 규모의 글로벌 교역 물량이 대만 해협을 통과하며 이는 호주의 무역과 에너지 공급에 핵심적인 해상로입니다. 만약 분쟁이 발생할 경우 무역 마비와 연료 수입 차질로 인도, 태평양 전역이 큰 혼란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이 이천이십칠 년에도 대만의 군사행동을 취할 수 있다고 경고하며 호주를 포함한 동맹국들에게 국방비 증액과 대비 태세 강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알바니즈 정부는 미국 요구에 따라 국방 예산을 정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중국의 빠른 군사력 증강이 호주의 안보 불안을 키우고 있다는 점은 인정했습니다. 군사적 압박이 커지고 외교적 해법이 흔들리는 가운데 대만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와 무역, 그리고 동맹관계의 향방을 좌우할 가장 위험한 분쟁 지점으로 남아 있습니다.